안녕하세요, 예수와 친구들. 오월 십일일 수요일 매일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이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까지입니다.
엘가나는 라마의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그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관습은 이러하니 곧 어떤 사람이 제사를 드리고 그 고기를 삶을 때에 제사장의 사환이 손에 세 살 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그것으로 냄비에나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 넣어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 것으로 가지되 실로에서 그곳에 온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할 뿐 아니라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환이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구워드릴 고기를 내라. 그가 내게 삶은 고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날 것을 원하신다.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지라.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더니 엘리가 엘가나와 그의 아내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게 다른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 바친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니 그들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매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아멘. 네, 사무엘이 엘리 제사장에게 맡겨진 것까지 우리가, 어, 지난 시간 보았는데요. 어, 십일 절 마지막에 보니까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제사장 엘리에게서 어떤 제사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어, 일들을 배우기 시작했어요. 어, 그 와중에 사무엘은 아마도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왜 내가 이렇게 어린 나이에 이런 훈련들을 받아야 하는 거지? 왜 내가 이런 것들을, 이런 일들을 배워야 하고 또 왜 이런 일들을 해야 되는 거지? 어, 이런 생각들을 혹시 하지 않았을까요? 다른 사람들은 지금 자기와 같은 또래의 친구들은 엄마하고 같이 있는데 왜 자기는 성전에서 이러한 일들을 해야 되는 거지? 어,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우리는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왜 사무엘이 하나님이 준비하시는 사람으로 어릴 때부터 훈련을 받게 되었는지를 알 수 있어요. 바로 엘리의 두 아들 때문이었어요. 자, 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여호와를 알지 못한다는 것은 하나님이라는 분을 모른다는 것이 아니에요. 대제사장의 아들인데 하나님을 모를 수가 없겠죠? 어, 이 사람들은 사무엘처럼 어릴 때부터 하나님에 대해 배우고 또 제사 드리는 일들을 계속해 왔어요. 그런데 공부하듯이 하나님을 배웠지만 정작 살아계신 하나님을 깨닫지는 못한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경험해 보지 못하고 느껴보지 못한 거죠. 왜 그럴까요? 하나님을 진정한 나의 주인으로 모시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믿지 않아도 하나님에 대해서는 얼마든지 배울 수 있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아도 얼마든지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어요. 우리가 공부해서 이렇게 하나님을 아는 것과 하나님이 정말 나의 주인이 되셔서 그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다른 거예요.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지 않는 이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이렇게 행동하고 어떻게 행동하고 있는지 십삼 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관습은 이러하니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관습이라는 말은 어쩌다가 실수했다는 말이 아니에요. 계속해서 그 잘못된 행동을 계속해서 해왔다는 거예요. 이미 홉니와 비느하스의 잘못은 습관이 되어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잘못된 것이 어떤 것이었냐면 바로 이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고기를 삶는데 그 삶은 고기를 그냥 가지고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건데 그럼 하나님의 것에 손을 댔다는 거죠. 또 제사를 드리면 제사장과 제사를 드린 그 사람이 고기를 가지고 가야 돼요. 그래서 나눠서 먹는 거죠. 근데 그것마저 다 가지고 갔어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도 전에 고기를 내놓으라고까지 얘기해요. 안 그러면 억지로 뺏기까지 했어요. 자, 여러분, 홉니와 비느하스는요, 제사장이에요. 하나님의 법을 백성들에게 가르치고 또 그 일들을 행해야 하는 사람들인데 오히려 자기들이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않고 있잖아요. 왜 그랬다고요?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반면에 사무엘은 하나님을 잘 섬겼어요. 그냥 배워서 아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셨기 때문이에요.
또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는 매년마다 제사를 드릴 때 잊지 않고 사무엘에게 옷을 지어 주었어요. 자, 이런 모습을 보면서 엘리 제사장이 한나에게 더 많은 자녀가 있기를 축복했어요. 그리고 그 결과 세 아들과 두 딸을 낳았다라고 오늘 말씀 마지막까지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설명을 해줬는데, 설명을 했는데, 오늘 말씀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나누고 싶은지 벌써 다 알아, 알아차렸죠? 네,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 그리고 한나의 아들 사무엘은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배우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일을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지 않은 홉니와 비느하스는 제사를 무시하는, 하나님을 무시하는 그런 무시무시한 죄를 저지르는 사람이 되었어요. 반면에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신 사무엘은 하나님 앞에서 섬기는 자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일이에요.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가장 기본이 되는 일이에요. 자, 사랑하는 예수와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있나요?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고 또 외우고 잘 아는 것보다 그보다 앞서서 먼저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나의 주인으로 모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길 바래요. 기억하면서 이렇게 기도하길 바랍니다. 하나님, 나의 주인이 되셔서 나를 인도해 주세요. 그리고 제가 하나님을 잘 섬기고 진심으로 예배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해 주세요. 라고 이렇게 기도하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처럼 그냥 단순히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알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배우는 것이 아니라 그보다 앞서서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나의 주인으로 먼저 믿고 섬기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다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